혹시 더 넓고 생생한 화면으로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고 싶지 않으신가요? LG 34wq650-W는 34인치 울트라 와이드 디스플레이로 21:9 비율과 full HD 2560 곱하기 1080 해상도를 자랑하여 한눈에 더 많은 콘텐츠를 담아내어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 100Hz의 부드러운 주사율과 IPS 패널 덕분에 선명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경험할 수 있어 영상 편집이나 게이밍, 다중 작업에 탁월합니다. RGB 99% 색역으로 생생한 색 표현이 가능하며 VESA 호환으로 다양한 환경에 쉽게 설치할 수 있어 업무와 취미 모두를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